근로자의 날 쉬지도 않고 보수 언론들이 윤석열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특히 김건희를 향한 내용이 인상 깊었는데요. 해당 내용 함께 살펴보시죠. 총선을 통해 국민의 민심은 윤석열 정권의 심판을 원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에 연쇄적 작용으로 윤석열 정부의 지지율이 20%대에 추락하는 여론조사가 쏟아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로 인해 윤석열 정부의 인사도 매끄럽게 진행되지 않는 모습을 보였죠. 심지어 이를 보고 순장조에 합류할 인물이 얼마나 있겠냐는 반응이 나올 정도로 윤석열의 레임덕 현상은 심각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오늘 중앙일보는 윤석열을 향해 김건희를 포기하라는 사설을 올렸습니다. 해당 내용 일부 전해드리면, 중앙일보는 현재 야당이 특검을 통해 윤석열 정권을 압박하는 것을 보며 야권이 합세해 의결한 특검 법안에 대통령이 재의 요구를 하는 것은 위험한 도박이 된다. 국회 재표결에서 여당 의원 8명이 가를 적으면 더는 막을 방법이 없다. 만에 하나 그렇게 되면 레임덕 수준을 한참 초과한 권력 공백이 온다. 네, 레임덕 수준이 아닌 데드덕 상태를 우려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면서 중앙일보는 대통령을 힘들게 하는 게 또 있다. 검찰 내부 사정이다. 다수의 검찰 관계자에 따르면 수사팀에서 수개월 전에 김 여사 소환조사 처리 방안의 제1안으로 상부에 제시했다. 검사들은 다 안다. 1안의 수사팀의 뜻이 담겨있다는 것을. 소환조사가 필요하다는 말에 완곡 화법일 뿐이라는 것을. 야당은 검찰의 수사권을 빼앗는 제2의 검수완박 입법으로 검찰청을 기소청으로 바꾸겠다고 이미 으름장을 놓고 있다. 이 문제의 해법을 대다수 국민이 안다. 수사팀 1안에 있다. 정면 돌파 말고 다른 수가 있나라며 김건희의 손절을 강경하게 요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윤석열에게 아킬레스건이 있다면 그것은 채상병 특검 그리고 김건희 특검인데, 중앙일보는 아킬레스건 하나를 도려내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윤석열에게 진정 이 아킬레스건을 도려낼 용기가 있는가? 그러한 마음을 눈꽃만큼이라도 가지고 있는가 물어보신다면 당연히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최근 YTN이 공개한 내용을 보면 대통령실이 김건희 복귀를 간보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모습을 보면 윤석열이 김건희를 포기할 가능성은 0%에 수렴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마 보수 언론들은 계속해서 김건희 손절을 요구할 테지만 윤석열은 기대 이상의 악수를 둘 것을 전망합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